촌스토랑 오늘의 메뉴, 추운 겨울날 생각나는 뜨끈하고 걸쭉하며 달달한 요리, 몸에 좋은 팥으로 갈아 만든 팥칼국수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재료 팥입니다. 인터넷으로 국산 팥을 주문했고요. 1kg에 12,000원 정도에 주문했습니다. 팥은 단단한 곡물로 장시간 물에 불려줘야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약 12시간 정도 불려준 팥이고요. 불리기 전 팥의 양은 약 600g이며 팥칼국수 4인분을 만들 양입니다. 불린 팥과 생팥의 크기 차이를 비교해보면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불려줬다고 해도 여전히 팥은 단단하기 때문에 한번 끓여내고 압력솥에 쪄서 좀 더 부드러운 팥을 만들어 줄 겁니다. 먼저 냄비에 팥을 넣고 팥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줍니다. 팥 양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약 10분 정도 끓여서 팥 색깔이 어느 정도 연해질 때까지 삶아주고 체에 한번 걸러서 팥 알갱이만 사용하고 삶아낸 국물은 따로 버려줍니다. 팥 특유의 떫은 맛이 이 국물에 모이니까 꼭 버려주세요. 이제 압력솥에 삶아놓은 팥을 집어넣고 물을 2리터 정도 부어준 뒤에 30분 정도 쪄주면 됩니다. 집에 압력솥이 없거나 압력솥이 너무 작으신 분들은 전기 압력밥솥을 사용하셔도 되고, 두 가지가 다 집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냄비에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팥양에 비해서 압력솥이 좀 작다 보니까 팥물이 좀 넘치긴 하더라고요. 집에 압력밥솥 큰 것도 있는데 저는 항상 냄비 선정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느덧 30분이 지나서 압력솥을 열어보면 잘 삶아진 팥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팥 알갱이가 부드럽게 으깨질 정도로 잘 삶아지면 됩니다. 이제 잘 삶아진 팥과 팥 국물을 믹서기에 갈아주면 되는데요. 현재 팥이 너무 뜨거우니까 물은 500ml 정도 부어주고 두 번에 나눠서 팥을 완벽하게 갈아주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팥칼국수를 먹을 때는 팥 입자가 아주 고와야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팥 알갱이가 씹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갈아주시거나 나무 주걱으로 살살 으깨주셔도 됩니다. 잘 갈아진 팥국물은 냄비에 담고 기본적인 소금과 설탕으로 간을 합니다. 소금은 2큰술을 넣어주고 설탕은 3큰술 정도 넣어줍니다. 당도와 염도는 개인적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개인적으로 취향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팥국물이 끓어오르길 기다렸다가 칼국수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팥 국물이 걸쭉하기 때문에 끓어오를 때 순식간에 부풀어 올라서 넘칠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주의해 주시길 바라며 칼국수면을 넣기 전에 면에 붙은 밀가루를 한번 털어낸 다음에 넣어주시면 팥 국물이 과도하게 걸쭉해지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끓어오르는 팥국물에 칼국수 면을 넣고 면이 익을 때까지 5분에서 10분 정도 끓여주면 맛있는 팥칼국수 완성! 사실 팥칼국수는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요. 재료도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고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나가서 사 먹으면 이렇게 진하고 걸쭉한 팥칼국수 찾기 힘든데요. 제대로 된 팥칼국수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취향에 따라서는 옹심이를 더 추가해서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팥칼국수가 좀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도 약간 추가해 주었고요. 설탕도 반 큰술 정도 추가해 줬습니다.
이번 동짓날에는 팥칼국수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레시피는 촌스토랑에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